간다. 질문 잘 보시고 1번부터 안 가자. 좀 쉬웠지? 솔직히 뭐 지금까지 나왔는 것 중에서 제일 쉬웠는 것 같다. 그자? 오케이. 빨리 갈게. 응. 자, we are about to 그랬다. 제일 앞에 be about to 그러면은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이다. 그지? 맞지? 오케이. 지금 내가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지? 자, be about to입니다. 내가 뭘 하라 그래? embark 가면 시작하다라는 뜻이다. 그지? 뭐에 있어서 creating one of the most important habits of all 그랬다. 자, 뭐를 시작하노? 만들어낸대. on 나오고 전치사 동명사 나왔지. 뭐 하는 것인데 one of the most 복수명사 나왔다. 가장 중요한 습관들 중에 하나를 만들어내려고 시작하고 있다. 오케이? 내가 습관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를 지금 만들려고 그것을 시작하려 하고 있다 이런 말이야. 그게 바로 gratitude 뜻 뭔데요? 감사함이지, 그지? 감사함에 관한 글이다. 감사함, 알겠지? 자, 그리고 한번 볼게. 감사함에 관한 글입니다. 감사함이라는 그러한 습관을 이제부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 이란 말이야. After conducting, 뒤에 지금 접속사 after 나오고 지금 주어가 없지, 그지? 주어가 없어서 ing, ing 나옵니다. 주어 없으니까 동사 그대로 나오면 안 된다, 그지? 실행하고요, 검토합니다. 뭐를? hundreds of study 그러면은 수백 번의 연구를 실행해보고 그런 검토도 한 후에 the university 어느 대학에 뭐 뭐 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요, 결론 지었습니다. 뭐를요? Gratitude 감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one of the most, one of the most 복수명사 또 나왔다. 그지? of 놔두고. 자, 가장 reliable 하면 믿을 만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 중에 하나다라고 했어. For 뭐 하는 데 있어서 increasing happiness 행복을 증가시키고요. 그 다음에 life satisfaction 그러면 삶의 만족도를 증가시키는데 가장 reliable 믿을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가 바로 감사함이다라는 거다. 내용이 어렵지 않다, 그지? 감사함이라는 것이 너무나 뭐 좋다, 따봉이다, good이다 이란 말이야. 자, it reduces 그것은 감소시킵니다. it은 당연히 감사함이겠지. 긴장감하고 depression 우울증도 없앤다. 그리고 strengthen 강화시킵니다. 면역 체계를. Lowers 뭐를 또 낮춰줍니다. 뭐를? 혈압을요. 그리고 감소시킵니다. 뭐를? Symptoms of illness 질병의 증상을 또 낮춰줍니다. 그리고 makes us 오형식인데 bother 나오는 거 기억나라 어제? Bother이라고 하는 게 친환경으로 친환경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변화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100년, 200년 뒤에 우리가 자손들이 그렇게나 신경 쓸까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 Be that bothered 뭐 이렇게 나왔었지, 그지? 오케이? 어제 했는 건데, 그지? 이런 것처럼 bother는 누구를 괴롭히다라는 것도 있고 걔들이 그렇게 100년 뒤에 우리 자손들이 지금 모습을 그렇게나 bother 신경 쓸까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뭐라고 하면 되겠노? 우리를요 덜 bothered 되게 한다. 뭐여에 ache 가면 질병이고 pain은 고통이잖아. 이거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 우리를 더욱더 덜 bothered 되게 만들어준다. 덜 신경 쓰도록 해준다는 거죠. 고통에 그렇게 우리가 고통스럽지 않게 만들어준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봤을 때 쌤은 필기본에서 좀 더 또 얘기를 할게. 여기 보면 중요한 단어가 reliable, 아주 믿음직스럽고 믿음이 가고. 선생님 요 부분 요거 안 했지? 자, boost 하면 뭔데? 촉진시킨다. 또 뭐를 말이야? Feelings of optimism, 긍정적인 마음, 그리고 기쁨이나 뭐 여러 가지 enthusiasm 하면 열정, 열망 이러한 것들을 또 강조한다. 다 필요 없고 중요한 것은 boost 1번, 알겠지? 뭐를 촉진시킨다. 그리고 안 좋은 것들을 reduce 감소 2번, 그지? 그리고 strength 좋은 거는 강조시키고 강화시키고 또 안 좋은 것들은 또 낮춰주고 또 안 좋은 것들을 reduce 감소시키고 우리를 질병으로 질병 이런 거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런 것들을 bother 하면 덜 개입되도록 한다는 거야. 질병에 내려한 것들을 덜 신경 쓰도록 만들어준다 이란 말이지, 그지? 그래서 지금까지 봤을 때 너무나 좋은 것들 나오고 있다, 그지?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정답 감사함에 대한 장점 들리는 게 아닐까 싶다. 다음 몇 번에 너 하나, 둘, 셋. 1번입니다. The function, 기능이란다. 뭐의 기능인데? 감사함의 기능이란다. 뭐로서? 좋은 습관으로서 감사함의 여러 가지 역할들, 기능들이 답입니다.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2, 3, 4, 5번 안 읽어볼게. 알겠죠? 고민 안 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그래도 또 가도록 하자. 많이 쉬웠지만. 자, 가봅니다. It encourage 그랬다. 역시 또 나왔다. encourage 여섯 번째인가? 이번에 또 좋은 거 되도록 해줍니다. 오형식인가 알지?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exercise more 그랬다. 더 운동도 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 take, 이게 지금 take로 시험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akes 이렇게 나올 수도 있대. 그지 맞나? 지금 and가 나왔기 때문에 병치 문제인데 문법으로 take가 takes가라고 합니다. takes로 나왔으면 encourages 하고 친구일 거고 take로 나왔으면은 to exercise, to가 생략돼 얘랑 친구제. 앞에 게 오형식일 때 이렇게 주체 찾으면 된다. encourage 하는 거 누가 encourage 하는데? It. 감사함이 encourage 하고 운동을 하는 것을 감사함이 하나 우리가 하나? 우리가 하지. Encourage는 얘가 하고 exercise는 얘가 한다는 거야. 그러면 take care of는 누가 하는데 이 말이야. 우리의 건강을 돌보는 건 누가 하겠노? us가 하겠지, 그지? 그래서 to 부정사하고 친구기 때문에 to take가 왔다라는 거다. 맞지? 오형식 병치 문제 맞출 때는 이렇게 하면 된대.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더 잘 take care of 돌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감사함을 느낄 줄 아는 사람들은요, get more hours라고 해서 시간은 잠자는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Each night. 뭐 수면 방해 이런 게 없습니다. 잠을 더 많이 잘 수 있어. 그리고 spend less time이라고 했다. 니들 옛날에 있는 거 배웠대 봐봐라. Spend 시간, 돈, 노력 나오고 뭐 의미상 주어 나오는데 일단 뺄게. 그리고 ing 이렇게 나왔어. 뭐 뭐 하는 데에 이렇게 나온다. 뭐 뭐를 쓰다 그랬거든, 그지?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spend 시간, 돈, 노력 나오고 나서 지금 여기에다가 뭐 나왔는데 지금 awake 나왔다. awake 동사로도 쓰이지만 요소는 형용사로도 쓰인다. 알겠죠? 오케이? 이렇게 나왔어. 이것도 형용사야 하면 요렇게 한 상태에서 돈, 시간, 노력을 쓰다라고 하면 된다. 알겠지? ing하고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 알면 된다. 알겠나? 오케이? 뭐 앞에 나온다면 굳이 넣는다. being이 생략됐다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시간을 씁니다. 근데 시간을 더 적은 시간을 씁니다. 뭐 하는데 awake 형용사 알겠지? 깨어있는 시간을 적게 만든다. 뭐 하기 전에 수면에 잠 빠져들기 전에 깨어있는 시간이 짧다 하는 거는 숙면을 취할 수 있다. 알겠나? 잠 안 오고 이런 거 없다는 거야. 감사함을 느끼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falling 요것도 역시 before 접속사 뒤에 주어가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동사가 아니고 ing 나왔어. 그리고 fall asleep A 나온다 그지? 이거는 서술적 용법이다. 봐봐. 나는 잠에 빠져듭니다. I am asleep. I fall asleep. I get asleep. I become asleep. 아, 잠 오는 게 느껴진다. I feel asleep. 전부 다 쌤이 쓴 것들 지금 이형식 동사로서 뒤에 보어 자리. 우리 배웠는 거죠. 서술적 용법으로 나올 때는 a가 붙는다는 사실 알고 있지? 그냥 sleep 해버리면 동사잖아. 그죠? 오케이? 자, 그리고 또 나오네. feel 이 형식이다. refreshed 그러면 상쾌함을 느낀다라고 했다. 그지? 오케이. 그리고 upon ing, upon은 영어에서 보통 on하고 똑같은 뜻으로 쓰이거든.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upon ing, on ing 이것도 숙어로 외워놔야 됩니다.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요. 지금요, 잠시만 다시 한번 볼게. Fall asleep이라고 할 때 이 형식이다. 잠에 빠진다 그러면 I fall asleep이라 그래도 되고 여기에 비동사 I am이나 I become이나 I get이나 이런 게 올 수 있어. 이 형식 동사고 뒤에 보어가 온다. 서술적 용법일 때 a를 붙인다는 사실이다. 그지? 이런 것들도 했었고 그 다음에 상쾌함을 느낄 수 있다. On ing, upon ing 요것도 좀 외워놔야 된다. 알겠죠? 오케이? On ing, upon ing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입니다. 필기본에 다 적혀져 있으니까 굳이 적을 필요 없다. 알겠지? 뭐뭐 하자마자 외워놔라. 그러면 upon ing 그랬어. 요때는 awaken이 외워놨는데 지금. 요때 awaken은 지금 어떻습니까? 형용사로 왔고 여기에다가 좀 ing 붙여서 지금 뭐 해야 되는데 깨자마자라는 뜻이다. 그러면은 아침이 됐을 때 상쾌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정말 혜택이 많다. 감사함을 느끼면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감사함이라 하는 것은 오형식으로 되게 합니다. 사람들이 뭔데? resilient 여기 쓰여져 있지만 이제 알아야 된다. 회복력 있는 이라고 한다. 회복력을 빠르게 만들어주고 또 되돌아갑니다. 사람들이 recover 회복되도록 뭐로부터? 충격적인 사건으로부터 회복도 빨리 되도록 만들어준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자, 솔직히 여기 이번에는 난이도 별 없다. 알겠지? 난이도 없다. 무시할 거 무시하자. 알겠지? 그 정도였습니다. 자, 아직 뭐 끄지 마시고 잘 봅시다. 자, 이거는 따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문법적인 사실들만 몇 개 짚고 넘어갈게. 뭐 내가 안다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가봅니다. Be about 빨간 거. 그지? 지금까지 앞에 그런 내용이 조금 어려운 것들이 많아가지고 문법적으로 따로 설명을 못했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만 봐야 된다. Be about 막뭐뭐 하려 하다. 전치사 뒤에니까 그것으로 해석하시고요. 그냥 gratitude 요거에 관한 글이란 거 알아야 되지. 그지? 그리고 after 접속사 뒤에 주어가 없는 상태니까 ing나 pp 와야 된다. 동사 그대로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conclude 뒤에 that절, 타동사 뒤에는 당연히 명사절이고 완전한 절이 와야 된다. 완전하다 이 형식으로, 그지? 오케이. 그리고 reliable 뜻 알아야 됩니다. 쌤이 지금 파란 거다 이거. 알겠지? 종이에는 파란 걸로 돼 있다. 1번, 2번 적어놨는 게 글 흐름상으로 지금 맞나 한번 보자. 1번 봅니다. reliable. 자, 믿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래. 감사함이. 2번 boost다. 그지? 3번 reduce 감소해준다. 4번 강화시켜준다. 5번 어디노? lowers 혈압을 낮춰줍니다. 6번은 뭔데요? 일단은 병을 또 감소시켜준다. 7번은 뭔데? 우리가 병에 의해서 덜 개입되도록 만들어준다. 그리고 8번 get hours 잠을 더 자게 만들어주고 9번 spend less time 자, 더 적은 시간을 보내게 해준다. 깨있는 시간이 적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야. 그리고 몇 번이고 또 10번 feel 아침에 일어났을 때 refreshed를 느끼게 해주고 11번 make 우리를 resilient 하게 해준다. 그지? 그리고 12번은 뭡니까? 우리가 회복도 빨리 되도록 만들어준다. 오케이? 그리고 요약하자면 감사함을 습관으로 가지는 사람들이 갖는 12가지 혜택. 12가지는 그냥 쌤이 정한 거다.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구분되고 문법적인 거 하나하나 다 on ing 뭐뭐 하자마자 이런 것도 알겠나? 잘 봐야 됩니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12번, 10, 아, 2번 이것도 좀 쉬웠대. 알겠죠? 빨리 갈게요. 속도 내가. 제일 앞에 some believe라고 했다. Some believe는 some people believe지, 그지? 누군가, 어떠한 사람들은 믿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뭐를 믿을까? There is no value. 가치 없다. 뭐에? 꿈에는 가치가 없다. 꿈? 그게 뭐가 중요하노? 가상일 뿐이지. 뭐 이런 거지, 그지? 꿈은 가치가 없다. 그러나, 뒤에 거 보니까 문법이 it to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알겠지? 자, to 이하 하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합니다. to 이하 보자. dismiss 그러면 fire, 누구를 해고하고 이러는 거지, 그지? 일축시켜버리는 겁니다. 뭐를? This nocturne, 얘들아, 뭐, 베토벤 그 작곡했는 것 중에서 nocturne 이런 거 있지 않나? 맞나? 야상곡. 베토벤 맞나 모르겠다. 자, nocturnal dramas라고 했지. 밤에 야행성의 드라마란다. 맞지? 머릿속에 내가 꿈꾸는 거를 조금 멋지게 표현하자면 야행, 맞지? 야상곡의 뭐 야행성의 드라마 이렇게 해석해도 될 거야. 이것을 as 뭐로?
A를 B로서 일축해버렸다 그랬죠. Irrelevant 관련 없는 거로 만들었다 이런 말이야. 원래 irrelevant 뒤에는 to가 와야 되고 value 이렇게 생략이 된 겁니다. 그렇지? 가치하는 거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relevant만 있으면 해석이 조금 그냥 관련 없다 뭐하고 이게 없단 말이야. 알겠지? 가치하고는 관련이 없다라고 일축시켜버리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용 정리할 때 꿈이라 하는 것은 뭔데? Valuable, value, 가치입니다. 됐나? 오케이. 꿈은 중요합니다 라고 했는데 내용이 어떻게 펼쳐질지 좀 보자고. 자, 봅니다. 두 문장을 한 문장을 읽었지? 그래 됩니다. There is something, 뭔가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something thing 뒤에는 형용사적용법이겠지? 수동이 나왔습니다. 사람이 없고 something 입장에서는 획득되는 거니까 be p.p. 수동이 나왔다. 뒤에 목적어도 없고, 그치? 자, in remember, 그랬다. In ing는 뭐뭐 할 때라고 하면 되지, 그치? 우리가 기억할 때, 기억하는 데 있어서 이런 말이야. 뭐를 기억하겠는데? 이것도 뒤에 원래 드림이 와야 되지, 뒤에. 꿈을 기억하는데, 꿈을 기억할 때는 획득되어지는 뭔가가 있단다. 꿈을 있잖아. 기억해버리면 뭔가 얻는 게 있다라고 한다. 오케이? 자, we can feel, 우리는 느껴집니다. 이 형식이고, 절대 동사하면 안 되지. PP다. 연결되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 형용사, 그 다음에 complete, 더욱더 내가 완성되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보어, more on track 그랬습니다. 일단은 좋은 것들 다 나온다, 그지? 꿈을 기억했을 때 요 세 가지가 좋은 게 나왔습니다. 연결됨을 느끼고요, 완전해지는 걸 느끼고, more on track, 요건 해석 어떻게 할래? 트랙이 궤도라 그러지, 궤도, 철길처럼. 그냥 궤도 위에 내가 올라가 있다, 더욱더 이런 말은 뭔데? 내가 제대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걸 느낀다 이런 말이다. 그지? 오케이? 꿈이라는 것이 이렇게 장점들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we can receive, 우리는요 받을 수 있습니다. 뭐를? inspiration, 영감을요, 정보를요, 그리고 위안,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했다. 앞에 1번 문제처럼 너무나 감사함에 대한 장점이 나열됐듯이 요것도 꿈을 기억하면은 좋은 장점들이 나열되고 있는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그 아인슈타인은요 언급합니다. 뭐라고? 그의 이론이라 뭔데? relativity는 상대성 이론이지. 이것을 영감을 받은 겁니다. 꿈에 의해서 이런 말이다. 얘들아, 아인슈타인까지도 꿈에 의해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됐죠? 이 정도 이렇게 체크해놓고 넘어가고 우리는 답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가자. External factors라고 했다. External factor는 외부 요인이지, 그지? 외부다. in이 아니고 x니까, 그지? 외부 요인이래. Affecting sleep pattern 그랬습니다. 자, 잠 패턴에다가 영향을 주는 외부 요인들이라고 했어. 잠 패턴에 영향을 준다. 이거 관련 없는 거지, 그지? 오케이? 잠 패턴하고 관련 주는 외부의 영향력 때문에. 뭔데? 뭐 밖에 소리 때문에 잠이 안 온다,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지.
그리고 뭐로써? Source of inspiration, 영감의 원천으로서 꿈의 가치. 자, 꿈을 가지면은, 꿈을 꾸면은 영감을 많이 얻을 수 있다. 이러한 거가 조금 관련이 있긴 있지, 그지 맞나? 오케이, 영감을 얻을 수 있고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랬잖아. 오케이. 근데 이건 일단 보류. 자, reason why it is difficult라고 했다. Remember dream, 꿈을 기억하는 것은 어렵다. 왜 어려운지 이유가 나왔나? 이게 절대 될 수 없지. 꿈 기억하는 게 왜 어려운지 나오지 않았다는 거야. Way, 방법, understand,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Repetitive dream, 반복적인 꿈을 해독하고 뭐 길몽이고 흉몽이고 이런 걸 이해하고 해석하는 방법. 꿈 해몽하는 방법 아니잖아, 그지? 특징이란다. 과학적인 발견이란다. 뭔데? 꿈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과학적인 발견의 특징들이다. 답은 일단은 2번하고 5번 중에 골라도 되는데 답이 뭡니까? 얘기하세요. 2번이 더 맞지, 그지? 맞나? 오케이. 5번 아인슈타인 얘기 나왔다고. 그리고 이거는 얘들아 과학적인 발견 여기서 나오는 건 상대성 이론이잖아. 상대성 이론은 이러한 거다라는 특징이 나야 됐나? 아니지, 그지? 오케이. 답은 2번입니다. 응. 가다 오나. 자, 갑니다. 자, 봐봐. 보내줘라, 그냥. 어? 자, 여기서부터 하면 되나 확인 좀 해봐라, 지금. 위에 넘겨가지고 있는. 맞습니까? 오케이. 자, 사실상 우리는 주장합니다. 뭐를요? Dreams were responsible for. Be responsible for 그러면은 책임이 있다는 거야. 꿈은 뭐를 책임지는데 many of his discovery. 아인슈타인의 발견에 많은 것들, 뭐 상대성 이론인지 무슨 이론, 그런 발견들이 있어서 많은 책임을 줬다, 꿈을 통해서. 그럼 asking 묻는 것입니다. 주어 동사 나왔거든. 여기 why we dream 이렇게 괄호를 쳐야 되는데 우리가 꿈을 꾸는 왜 꾸는지 꿈을 꾸는 이유를 묻는다. 니 우리 왜 꿈을 꾸지? 이렇게 묻는 것은요. make 만듭니다. 오형식일까? 원급 비교니까 as 동그라미를 치면 make sense라는 게 보이게 맞나? make sense, it makes sense가 뭔데? 이치에 맞다, 일리 맞다, 합당하다 뭐 이런 거지, 그지? 우리가 꿈을 꾸는 이유를 물어보는 것은요, 엄청나게 많이 뒤에 것만큼이나 당연한 겁니다. 이란 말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question이 묻는 거란다. 뭐를 말이야? Why we breathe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왜 호흡을 하는지 그걸 묻는 거하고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as 놔두고 병치, ing, ing 병치됐다고 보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뒤에 거 하는 것만큼이나 make sense하다. 됐죠? 자, dreaming is a 꿈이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몸 되었듯이요. 매우 중요하고 많이 쓰는 거지. 이거는 두 가지 외워야 된다. 필수적이라는 뜻도 있고 통합적이라는 뜻도 외워야 된다. 알겠지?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뭐에? 건강한 삶에. 알겠지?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The great news, 아주 대단한 뉴스는요. This is true. 이거는 맞습니다. This가 가리킨 게 뭔데? 어디서 찾아야 되겠노? 앞문장에 찾아야 되겠지. 앞문장이 뭔데요? This가.
자, 꿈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한 삶의 필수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진짜로 맞는 말이란다. 좋은 뉴스가. Whether, that절이 지금 여기서 끝나는데 that절 빨간 걸로 쌤이 이렇게 괄호 쳤는 거 안에 지금 뭡니까? 절이 두 개 있다는 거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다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부사절입니다. Whether or not, 뭐 뭐 이든지 말든지 간에라는 뜻입니다. 그지? We remember our dream. 아까 위에서 뭐라 그랬는데 꿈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 그랬잖아. In remembering 그랬지, 그지? 기억하는 데 있어서 something to be gained, 얻는 게 있다 그랬지, 맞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는데 꿈을 기억하든지 말든지 간에 이것은 진실이란다. 아, 기억 못하더라도 장점이 되네, 이 내용입니다. 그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도합니다. 뭐는 말이야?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로서 지금 being pp 수동이 왔습니다. 알겠지? 영감을 받는 것을 보고한다. 말합니다. 어, 나 영감 받았어. 이렇게. With a new approach. 새로운 접근법에 관련된 영감을 받았습니다. 한 문제에 대한 접근법, 영감을 받았단다. Upon ing 또 나왔다. on ing 아까 뭐뭐 하자마자 그랬지. 그지? 자, awaken이라고 했다. 깨자마자 이란 말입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나는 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얻었다라고. 알겠나? 그렇게 말한다는 거야. 심지어 뭐라도 비록 they don't remember the specific dream 그랬습니다. 꿈을 기억 못한다 하더라도 라고 했습니다. 정말 단순한 내용이지만 내용을 굳이 언급하자면 꿈이라는 거, 그거는 기억하면 얻는 무언가가 있단다. 그지? 근데 좋은 게 있는데 그리고 기억해가지고 좋은 것들 예를 들어가지고 아인슈타인의 그러한 이론들이 나왔다. 그지? 그리고 뒤에 또 뭔가 추가적으로 내용 나온 거는 기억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내한테는 좋은 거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연결됐다. 오케이? 답 찾았지? 오케이. 자, 한번 봅시다. 뭐 드세요. 정리 잘해야지. 응? 컴퓨터가 좀 느려. 새 건데. 응? 뭐지? 응, 봅시다. 자, 위에서부터. 꿈은 가치 없다고 하지만 꿈은 irrelevant to value, 가치하고 무관하다라고 하는 것은 wrong, 잘못됐는 겁니다. 진주어 가주어였지? 기억해? 꿈을 기억할 때 얻어지는 것이 있다. 장점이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도 꿈에서 영감을 얻게 되어 탄생했고요. 왜 꿈꾸는지 묻는 것은 왜 숨 쉬는지와 같은 make much sense. 너무나 일리 있고 당연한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꿈은요, 건강의 필수 요소이다. 그래서 밑에 요거 해석은, 여기 그래도 괄호 해놨다. 요건 어려워. 꿈을 기억하든 하지 않든 whether or not, 알겠지? 하든지 간에 밑줄은 true다 이런 말이야. 위에 그 땡겨온 거야. 꿈은 건강에 필수적이다라는 것은 진실이야. 그러니까 기억하든 안 하든 상관없다라는 게 두 문장 연달아가 왔다라고 보면 된다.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꿈을 기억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깨자마자 문제의 새 접근법, 알겠죠? New approach라 그랬지? 그것을 또 be동사 inspired, 영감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 요약할게. 꿈꾸는 사람들이 얻는 혜택들이 나왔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1번이면 좀 쉬웠고요. 그래도 빨간 거 해놨는 것들을 보기에 많습니다. 알겠나? 빨간 걸로 요렇게 봐봐라, 얘들아. More on track처럼 요렇게 쌤이 조금 따옴표 쳐놓고 이러한 것들을 필수적으로 좀 고민해 봐야 된다. 뭔가 많지 않나, 그죠? 오케이? 그렇게 정리합니다. 자, 일단은요. 두 개 끝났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